아, 어제 초벌을 했어요. 초벌을 갈아놨는데 어제는 좀 질어서 어제하고 확실히 다르죠. 예, 많이 말랐어요. 갈아엎어 놨더니 이제 이 정도면 작업을 해도 됩니다. 아, 오늘 비닐까지 씌우고요. 아버지께서는 지금 마늘을 쪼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마늘 비닐을 씌우고 나면 이제 이제 저걸 하시, 마늘을 심을 거예요. 아, 너무 피곤해서. 아, 여기 해가 져서 아직 그러네. 자, 밥 갈겠습니다. 초보가 뭐 이 정도면 훌륭하죠. 이장님이 오셔서 트랙터가 용접할 게 있다고 부탁을 하셔서 일 마무리하고 그러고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가장자리만 잘 다듬어서 비닐 씌우면 됩니다. 근데 아직 좀 지른 것 같은데 이쪽은 그늘이 져서 집에 빨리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삽하고 괭이하고 아, 정리를 해야죠. 끝에 부분을 일단은 저 끝에부터 갈기는 잘 갈았네. 아, 비닐 씌우는 일이 허리가 많이 아픈 일인데 한 두 시간 고생했다 생각하고 죽었다 생각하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닐 피복기는 없어요.
비닐을 열한 구멍짜리 사왔어요. 어제 농협 갔더니 구멍 열한 개짜리 줄까요? 아홉 개짜리 줄까요? 그래가지고 순간 당황했는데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아홉 개짜리는 제 생각엔 코끼리 마늘용 아닌가, 아니면 다른 작물이던가 양파던가. 양파는 모르겠네. 그냥 양파 여기도 쉽던데. 하, 힘들어. 허리 아픈 일이에요. 허리 아픈 일. 아, 죽겠다. 아이고, 죽겠다. 일단은 비닐부터 하고요. 흙 덮고 하는 건 마지막에 하겠습니다. 비닐이 잘릴 것 같기도 한데.
아, 허리야. 이 정도 해놓고 양쪽으로 마늘 심어가면서, 아, 힘들어. 심어가면서 가장자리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아, 죽겠네. 한 시간 했나? 두 시간은 안 된 것 같고요. 잘 됐죠? 예, 이제 아버지 마늘 쪼개고 계시니까 내일부터, 빠르면 내일부터라도 마늘을 심을 겁니다. 아, 또 이것도 언제 다 심나. 그래도 나보다는 부모님이 많이 심으시니까.
아, 일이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 농사 짓지 마세요. 일부러, 일부러 귀농하지 마세요. 아, 힘들고 어렵고 돈도 안 되고 그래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